너희 아빠한테 좋은 냄새 난다.
귀엽다.
코코 너무 귀엽다.
뭐 촬영하시는 거예요?
아, 이거 브이로그 촬영이요.
주세요.
아, 네. 그, 안녕.
네, 만져봐도 돼요?
애가 너무 무서워한다.
은지 관심 없어?
<laughs>
아, 가자. 아, 산책 잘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가자.
멍멍이랑 다니면 백 퍼센트라 그랬는데 이게 왜 안 되는 걸까요?
차라리 그럼 이거라도 써보세요.
이게 뭔데요?
그냥 써보세요.
어, 이거 냄새 좋네요, 이거. 가자. 너 왜 또 글로 가니? 하. 안녕하세요.
이름 뭐예요?
얘는 꼬꼬예요. 여기 자주 오세요?
네, 저는 자주 오는데 자주 오세요?
아, 저요? 저는 오랜만에 왔어요. <laughs>
어, 근데 어, 네, 향수 아닌데?
응?
뭐 향수 쓰세요?
약간 그런 거? 향수?
그래서?
네.
네, 향 좋네요.
아유, 가자 이제.
아, 진짜?
꼬꼬해, 왜? 꼬꼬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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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뭐야?
아,
안녕. 이름이 뭐예요?
얘는 꼬꼬예요.
아, 꼬꼬예요?
꼬꼬라?
귀여워.
그러면 혹시 그 산책 같이 다음에 한번 하실래요?
좋아요.
어, 친구 하시죠, 그거?
아, 네.
응.
<laughs> 아, 그러면 연락처 알려주시면 제가 나올 때마다 연락을.
<laughs>
꼬꼬야, 너희 아빠한테 좋은 냄새 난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살아있네.
그럼 제가 연락드릴게요.
아, 네네네. 네, 들어가세요. 코코 하자.